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수도권에서 가까워 내 차 타고 갈 수 있는 섬, 실화 같은 설화가 전해오는 섬 이야기인데요. 일몰과 일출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차박지와 관광지를 둘러보고 아름다운 서해 일출, 이국적인 해상잔도, 아담한 항구의 풍광과 함께 화장실, 주차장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자기야, 진짜 그 섬에서 일출을 볼 수 있어요? 그래, 날씨만 좋으면. 걱정 반 설렘 반. 뚱땡이가 서해안 일출과 일몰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간월도에 도착합니다. 간월도 주차장, 충남 서산시 부석면 간월도리 685-8. 간월도에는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 차박지가 두 곳이 있는데요. 지금 이곳 첫 번째 차박지는 서산 A 방조제 쪽 간월도 입구에 있는데 해루질을 하거나 일출을 보려는 차박 여행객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고, 두 번째 차박지는 마을 안쪽에 있는데 마을 상가나 항구를 둘러보고 간월암을 관광하려는 차박 여행객들이 이용을 하신답니다. 간월도 공영주차장, 충남 서산시 부석면 간월도리 679-1. 부부는 하루 종일 흐린 날씨로 일몰은 포기하고 내일 아침 일출 일기예보를 믿고 해안을 따라서 간월도 저녁 산책을 갑니다. 오잉? 저게 뭐지? 여름에 공사 중이었는데 완성되었나 봐요.
불이다, 불.
간월도 특산물 어리굴이 모티브인 듯 담백한 굴탑 뒤로 우아한 잔도가 바다 위로 멋진 곡선을 그리며 나아갑니다. 부부는 밤 산책을 하다 갑자기 만난 진풍경에 잔도 끝까지 걸어보는데 부부처럼 잔도에 홀딱 빠진 연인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촬영 감독님이 장갑도 없이 시린 손을 비벼가며 열심히 촬영한 영상을 잠깐만 감상해 볼까요?
부부는 깜깜한 밤에 간월도 건너가는 주차장에 도착, 두리번 두리번 간월암 쪽 내려가는 길은 칠흑 같고 안내등을 따라서 간월항으로 내려갑니다. 헐, 간월항도 불야성이에요. 그런데 아담한 항구는 일찍 잠이 들었는지 인적도 없고 조용합니다. 부부는 살금살금 항구를 빠져나와 부부의 둥지로 돌아왔는데 내일 아침 일출 때문인지 주차장의 차박이 점점 늘어납니다. 다음 날 아침 주차장과 도로변이 바글바글 어디에서 오셨는지 구름인파가 오셨어요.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우주로 이어진 방조제를 따라서 해 뜨는 방향으로 장사진입니다.
아, 저렇게 얼굴을 내는 거야. 아,
안 보여.
저렇게 얼굴을 내는 거야.
어느 순간 쑥 대박, 너무나 아름다워요. 검붉은 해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더니 황금빛으로 활활 타오릅니다. 동해에서만 볼 줄 알았던 멋진 우주쇼를 서해에서 봅니다. 부부는 서둘러 아침을 챙겨 먹고 날라리를 간월도 하늘로 보냅니다. 간월도는 우리나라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 백선 중 한 곳인데요. 1984년 대규모 간척 사업으로 인해 섬에서 육지로 변한 후 간월암의 아름다운 일몰, 천수만에 찾아오는 철새, 어리굴젓 특산물 등으로 서산의 대표적 사계절 관광지가 되어 많은 여행객과 차박러들이 찾아온답니다. 일출과 일몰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명소인 이곳은 하루의 발길을 두 번만 허락하는 간월암의 인기가 식을 줄 몰라 연중 관광객이 바글바글 하답니다.
간월도는 달빛을 본다라는 뜻의 의미심장한 섬인데요. 이성계의 왕사로 조선 건국에 크게 기여를 한 무학대사가 이곳에서 달빛을 보고 득도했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무학의 설화가 전해온답니다. 여기저기에서 발췌한 무학 설화를 정리해보면 무학대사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장사를 하던 아버지가 빚을 갚지 못해 도주를 하자 어머니가 아버지 대신 옥살이를 하러 포졸에게 끌려갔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어머니가 포졸들에게 끌려가던 도중에 무학을 추운 겨울 눈 속에 해산하고 말았다는데요. 그 상황에서도 포졸들이 막무가내로 어머니를 끌고 가려 하자 어머니는 하는 수 없이 옷가지로 무학을 덮어두고 옥에 갇히게 되었답니다. 에구에구, 이쯤 되면 살짝 각색을 해야지요. 뒤늦게 상황을 전해들은 고을 현감이 천벌을 받을까 두려워 어머니를 풀어주었고 급히 현장에 달려간 어머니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천만다행 두 마리의 학이 아기를 따뜻하게 감싸주어 아이가 무사히 살아 있었답니다. 그때 어머니의 등에 업혀 이 섬으로 들어오게 된 무학대사가 토굴에서 달빛으로 공부를 하다 천수만의 달빛을 보고 깨달음을 얻었다는 범상치 않은 출생설화가 간월도 간월암 이름의 연유가 되었답니다. 부부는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간월도 추억을 새기려 얼른 꽈배기를 입에 물고 뚱땡이랑 섬 구석구석을 둘러봅니다. 여기까지 간월도 간월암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